적극적 사고방식의 저자 노만 빈센트 필 박사가 어느 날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맞은편에 말끔하게 차려입은 부부가 앉아 있습니다. 남편은 조용하게 책을 읽고 있는데 부인은 계속 두리번거리면서 모든 일에 불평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좌석은 좁고 시트는 지저분하고 청소 상태는 불량하고 승무원은 불친절하고 필 박사는 그저 웃음만 짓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먼저 인사를 하며 자기 소개를 합니다. 저는 변호사이고 제 아내는 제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필 박사가 물었습니다. 부인께서는 어떤 제조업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자 남편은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네, 제 아내는 불평 제조업에 <laughs> 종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불평 제조업자인가요? 감사 제조업자인가요? 우리는 무엇을 보면 불평할 거리가 눈에 더 잘 보이는 사람입니까? 감사할 거리가 눈에 더 잘 보이는 사람입니까? 오늘부로 우리 울산흰돌교회 성도님들은 불평 제조업자가 아니라 감사 제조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불평 제조업자 되지 맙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불평 제조업자 되지 맙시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우리 불평 유통업자도 되지 맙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불평 유통업자도 되지 맙시다. 오늘 우리는 성도가 배워야 할 기술, 바른 언어 생활 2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성도가 배워야 할 기술, 바른 언어 생활 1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잠깐 복습해보면 사람은 밥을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말을 먹고 사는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말과 함께 등을 쓰다듬어 주는 것이 잘하라고 엉덩이를 걷어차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낸다고 하였지요.
그러면서 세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첫째로 내 말에서 내 인격의 수준이 드러난다고 하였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을 하자. 병문안 가서 회개하라 이런 말 하지 말자고 그랬습니다. 둘째로 내가 말하는 쪽으로 우리의 인생이 흘러간다고 하였습니다. 없다 없다 하면 없는 쪽으로, 있다 있다 하면 있는 쪽으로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간다고 하였지요. 셋째로 나의 부정적인 말이 주변을 잿더미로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못할 말 뒤에서 하지 말고 늘 주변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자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또렷하게 다 기억나고 계시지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어떤 말을 버려야 할지를 우리 민수기 12, 13, 14장을 중심으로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민수기 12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하세롯이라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지요. 그런데 그것을 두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기 비방이라는 단어는 소문을 퍼뜨리다, 스캔들을 조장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불평하는 것을 넘어서 상대방의 명예를 더럽히려고 의도적으로 거짓을 퍼뜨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아론과 미리암은 단순히 네가 구스 여인을 왜 취하느냐 이렇게 비난한 것이 아니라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거짓 정보를 유통시켜서 모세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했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들은 왜 모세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려고 했을까요? 우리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들이 모세를 비방한 진짜 이유는 그가 구스 여인을 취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하고만 일을 하니까 거기에서 속이 뒤틀렸던 것이지요. 사람들이 모세의 말은 다 듣고 점점 자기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 감정이 상했던 것입니다. 전에는 자기가 주연이었는데 모세가 점점 주연의 자리로 들어가고 자신들이 조연으로 밀려나는 것 때문에 마음에서 분노가 치밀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비방이 이래서 위험한 것입니다. 일단 이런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공동체의 전체적인 유익보다 섭섭한 자기 감정에 더 매몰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든 상대방을 죽여서라도 자기의 섭섭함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8절부터 10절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하나님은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고 그를 비방하는 것에 대해서 진노하셨으며 그 벌로 미리암에게 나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미리암에게 나병이 들게 하셔서 그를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완전히 분리시키심으로 더 이상 모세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이스라엘 안에 돌아다니지 않도록 조치해 주셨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래서 비방이 위험합니다. 특별히 리더에 대한 비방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엉뚱한 말로 리더를 공격하고 거기 동조하는 이들을 선동하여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그 어떤 비방도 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비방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헛소문의 배달부로 쓰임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황윤정 목사님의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노회 부회록 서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새로 구성된 임원들과 함께 베트남과 캄보디아로 임원 연수를 떠났습니다. 타고 가던 비행기 안에서 기내식을 하는데 임원 두 분이 와인을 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베트남 하롱베이에서 배를 타고 관광을 하는데 아까 그 두 분이 술을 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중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일이 터졌습니다. 누군가가 이 문제를 터뜨려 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임원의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노회 임원 임기를 마쳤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시무하던 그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로 임지를 옮길 때 헛소문이 돌았습니다. 제가 술을 마셔서 다른 곳으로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는 신앙적인 관점보다도 어릴 때 아버지의 술 때문에 가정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평생 술을 먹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 제가 술을 먹고 쫓겨났다는 소문이 일파만파 퍼져나갔습니다. 저에게 직접 사실 확인을 위해 물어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은 그 아래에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확인을 해보신 내용입니까? 과연 내가 가진 소문의 정보는 확실한가요? 여러분은 헛소문의 전달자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헛소문의 전달자나 조성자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내가 그것을 듣는 마지막 사람이 되기로 결심해야 합니다. 그 소문을 듣는 마지막 사람, 더 이상 그 이야기가 내 뒤로 흘러가지 않도록 그 소문의 흐름을 차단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말씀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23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도 모른 채 괜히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그에 대한 비방의 소리를 다른 데로 퍼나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가 그 사람이 없는 데서 어떤 사람을 막 비방하고 있다면, 아, 이 사람은 내가 없을 때 다른 사람 앞에서 내 욕도 이렇게 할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는 그 사람과 멀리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흰돌의 모든 가족들은 다른 사람이 잘 되면 더 박수 쳐주고, 다른 사람이 중심에 서면 더 그를 빛나도록 도와주는 성숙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악평하는 말을 버려야 합니다. 12장이 이렇게 마무리되자 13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우리 민수기 13장 32절 33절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여기 악평하다라는 단어는 객관적인 보고가 아니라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섞어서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두려움과 불신을 바탕으로 과장되고 왜곡된 정보를 퍼뜨려 이스라엘의 사기를 꺾어놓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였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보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주변을 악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 회사를 악평하고 자기 사장님을 악평합니다. 망할 놈의 회사라느니 순도둑놈이라느니 그러면서 자기 회사와 자기 사장님을 욕하고 다니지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 가족들을 악평합니다. 저 사람 만나서 내 인생이 망쳤다느니, 저 사람 만난 것이 내 인생의 최대의 실수라느니 하며 입을 열 때마다 악담을 쏟아내지요.
어떤 사람은 가는 데마다 자기 교회를 악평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썩었다느니, 교회에 희망이 없다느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복을 주실 수 있을까요? 계속 입에서 마귀의 언어가 쏟아져 나오는데 하나님이 그를 당신의 자녀라고 어떻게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 미국의 한 목사님이 검은색 표지로 된 책 한 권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책 맨 앞에 교인 평가록이라고 붙였습니다. 그리고는 교인 중에 누가 찾아와서 다른 사람에 대해 악담을 하면 목사님은 그 책에다 이렇게 받아 적으려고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여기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다 적으면 이 끝에 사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시간 나는 대로 그 사람을 찾아가 그분의 잘못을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자질하러 왔던 성도가 이렇게 말하면서 돌아간다고 합니다. 목사님, 뭐 기록에 남기고 사인까지 할 만한 얘기는 아닙니다. 목사님은 40년 동안 그 교회에서 목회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그 책에는 단 한 줄도 기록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한 권 만들어 놓을까요? 네. <laughs> 여러분, 한 줄도 없다는 것은 사실 그렇게 악평했던 것들이 별로 아무것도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또 사람들은 악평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책임지는 것은 좋아하지 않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악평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은 내가 확실히 교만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이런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악평하고 다니면서도 누군가가 자기를 악평했다는 소리를 들으면 더 노발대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악평하고 악담하는 사람이 아니라 축복하고 격려하는 사람, 선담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시는 다른 사람 욕하면서 살지 않겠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시는 다른 사람 욕하면서 살지 않겠습니다. 집사님, 마이크 볼륨 조금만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원망하는 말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네, 우리 물 한 잔 잠깐 마시고 하겠습니다. 네.
13장이 이렇게 마무리되니까 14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14장 2절 3절 말씀 천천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우리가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12장에서 비방을 듣고 13장에서 악담을 듣자 14장에서 원망이 폭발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서 우리를 칼에 맞아 죽게 하는구나. 우리 처자가 다 사로잡혀 죽게 생겼구나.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들의 원망은 그칠 줄을 몰랐지요. 결국 그 원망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26절부터 천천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들은 그 말대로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명단에서 다 제외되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원망하면 죽습니다. 원망하면 망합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원망은 하나님이 정한 그 인내의 한계점을 계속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14장 27절 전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시체로 쓰러지게 한 것은 더위도 아니고 배고픔도 아니고 대적들의 칼이 아니라 그들의 원망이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장애물은 사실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입으로 쏟아내는 그 원망이 결국 우리의 인생을 가로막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입에서 원망의 말을 끊고 대신 감사의 말을 채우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한 농부가 읍내에 있는 개구리 요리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내가 개구리 수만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아주 싸게 줄 테니 여기서 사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자 음식점 주인은 어떻게 그렇게 많은 개구리를 쉽게 잡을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농부가 우리 집 우물 안에 개구리가 가득 차 있습니다. 아마 좋게 수만 마리는 될 것입니다. 이 개구리들이 밤낮으로 울어대는 바람에 정말 죽을 지경입니다. 이 농부는 식당 주인에게 개구리를 팔기로 계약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일주일 뒤에 이 농부는 아주 미안한 마음으로 음식점 주인을 찾아갔습니다. 주인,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연못에는 개구리 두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그 두 마리가 그렇게 시끄럽게 울어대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사람만 불평하며 돌아다녀도 온 교회가 정신이 없어지게 됩니다. 여기서도 원망, 저기서도 원망, 이런 사람 둘만 있으면 온 교회가 원망의 소굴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권면을 들으십시오. 우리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도 잘하셨지만 앞으로 더 우리는 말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옛날 우리는 자나깨나 불조심, 불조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런 포스터를 외우며 다녔지요. 자나깨나 말조심, 말조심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로 비방하는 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부로 악평하는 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부로 원망하는 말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으로 화가 들어오는 인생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복이 들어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어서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말이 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우리의 말이 공동체를 세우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한다는 사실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혀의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우리의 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복된 인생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오늘부로 비방하는 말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악평하는 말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원망하는 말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불평의 말이 우리 입에서 터져나오면 그것이 우리의 모든 삶을 사르고 우리 모든 공동체를 불사르게 되는 줄로 압니다. 이제 자나깨나 말조심하게 하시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말조심을 잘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울산 흰돌교회에 귀한 다음 세대를 주시고 또 귀한 성경학교와 캠프를 은혜 중에 진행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유치부와 중고등부 귀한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아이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인생을 내어 던지고 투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인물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남은 초등부 또 청년부 귀한 캠프와 수련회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더 많은 물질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우리 교회만을 위하여 쓰지 않게 하시고 더 많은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사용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 담아 정성 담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드리고 싶으나 드리지 못하는 손길들 위해 복을 내려주시며 모든 환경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고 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흰돌의 모든 가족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되 특별히 수해와 피해를 당한 모든 이들 위해 동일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